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us. Fast money don't slow.
박목월 시인의 만술 아비의 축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축문이라고 하는 것은 제사를 지낼 때 쓴 글, 그것을 우리가 축문이라고 합니다. 보통은 이제 망자, 돌아가신 분에 대한 어떤 살아있는 사람의 어떤 애틋한 정서라든가 아니면은 망자의 일생에 대해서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작품을 한번 전체적으로 읽어볼까요? 아베요, 아베요, 내 눈이 티눈인걸 아베도 알지러요? 등잔불도 없는 제사상에 축문이 당한기요. 눌러 눌러 소금에 밥이나마 많이 묵고 가이소. 윤사월 보릿고개 아베도 알지러요? 간고등어 한 손이면 아베 소원 풀어드리련만 저승길 배고플라요. 소금에 밥이나마 많이 묵고 묵고 가이소. 여보게 만술아비, 네 정성이 엄청다. 이승저승 다 다녀도 인정보다 귀한 거 있을라꼬. 망령도 가뭄하여 되돌아가는 저승길에 네 정성 느껴 느껴 세상에는 굵은 밤이슬이 온다. 전체적으로 두 개의 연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근데 화자가 바뀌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어, 미루어 짐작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한 행 한 행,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베요, 아베요. 아버지에 대한 경상도 사투리죠. 반복이고요. 토속적인 분위기를 제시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망자가 화자의 아버지인 걸 알겠네요. 내 눈이 티눈인 걸. 티눈? 문맹. 아, 글을 읽을 수 없는 사람, 글자를 모르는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네요. 그러니까 이 화자는 지금 축문을 쓸 수가 없는 처지네요. 아베도 알지러요? 그러니까 나는 축문을 쓸 수가 없어. 등잔불도 없는 제사상에, 등잔불도 없는 제사상? 가난한 처지네요. 충분히 당한기요. 당키난가요? 당치 않아요. 축문을 할 수가 없다. 왜? 글도 모를 뿐더러 그 다음에 너무 가난해. 차린 것도 없어. 자신의 처지에 대한 자책과 한탄, 그리고 아버지에 대한 자식의 죄송스러운 마음을 드러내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눌러 눌러 무엇을? 소금에 밥이라도, 아, 눌러 눌러 많이 주고 싶은 거예요. 아버지한테 밥을 많이 주고자 하는 화자의 정성이다. 반복법을 통해서 정서를 강조하고 있다. 소금에 밥이나마 많이 묵고 가이소. 소금에 밥? 결국 뭡니까? 아버지에 대한 정성.
윤사월 보릿고개, 윤사월이면 양력으로 대략 한 유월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봄, 봄 끝나고 그 다음에 가을에 이제 곡식이 다 끝나고 그 다음에 보리가 수확되기 이전, 그러니까 매우 가난한 현실, 그걸 얘기한다. 가난이라고 이해하면 딱 맞겠네요. 아베도 알지러요? 내가 많은 제사상을 차릴 수가 없는 거, 지금 형편이 안 좋은 거 아버지도 아시지요? 간고등어 한 손이면 자반고등어 두 마리래요. 아, 여기서 말하는 손이라고 하는 건 핸드가 아니라 생선을 셀 때 쓰는 단위명사예요. 보통 두 마리를 한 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고등어 두 마리. 평소에 아버지가 간고등어, 즉 자반고등어를 매우 좋아했었나 보네요. 아베 소원 풀어드리련만 그럴 수가 없네. 간, 가난으로 인해서 간고등어를 살 수 없는 처지, 안타까움. 저승길 배고플라요? 저승길 배고프겠어요? 아버지에 대한 걱정. 그래도 소금에 밥이나마 많이 묵고 묵고 가이소. 아까도 나왔던 말 반복하고 있네요. 그죠? 그 반복을 통해서 망자에 대한, 아버지에 대한 화자의 정성이 드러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 년 가난한 만술아비가 글을 몰라서 말로 대신하는 축문. 여보게 만술아비. 아, 이번엔 누가 대답하고 있는 거예요? 망자인 아버지가 대답하는 거예요. 그렇죠. 화자가 변했네요. 만술아비에서 죽은 아비로. 네 정성 엄첩다. 네 누구? 만술아비. 엄첩다. 대견하다. 이승 저승 다 다녀도 인정보다 귀한 것이 있을라고 있겠는가? 방언을 통해서 향토적 정서를 드러내면서요, 망자인 화자의 마음을 드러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망령도 감응하여, 망령? 만술아비의 아버지 아니에요? 자, 그렇다면 화자가 제삼자로 쑥 빠졌네요. 그죠? 아버지의 혼인데 감응하여 믿거나 비는 정성이 신령에게 통하여 되돌아가는 저승길에 누가? 망령이, 누가? 만술아비의 아버지가 네 정성 느껴 느껴. 네 누구? 만술아비. 만술아비의 정성을 느껴 느껴. 정성을 느낀다는 걸 두 번 반복한 거. 강조 내지는 감동하여 흐느껴. 난 개인적으로 이 번이 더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자, 세상에는 굵은 밤이슬이 온다. 굵은 밤이슬, 죽은 아버지의 눈물, 망령의 감동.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어요. 자, 결국 시적 화자가 제삼자적 위치로, 입장으로 위치를 변화했다 거 확인하면서 이연, 죽은 아버지의 영이 만술아비의 정성에 감동했을 것이라는 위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 자유시고요. 서정시다. 전통적이고 애상적이고 대화체이다. 자식과 죽은 아버지의 애틋한 인정, 산자와 죽은 자의 소통, 교감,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시적 화자가 변해요. 그렇죠. 만술아비에서 죽은 아버지, 그 다음에 제삼자. 그러면서 시상에 입체감을 부여하고 있다. 일단 우리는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술아비, 그 다음에 아버지, 아베라고 했죠. 시적 화자. 일단 일 년에서는요, 만술아비가 아버지에게 제사상을 제대로 준비 못한 것에 대한 안타까움과 죄송스러움을 드러내고 있다. 이 연의 전반부, 아버지가 만술아비인 아들의 효성에 감응하죠. 그리고 붉은 밤이슬을 내려요. 이것을 시적화자는 정성에 대한 감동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볼까요? 방언을 사용하여 향토성과 생동감을 부여하고 있다. 아베요 아베요 아베도 알지러요 라든가 네 정성이 엄쳤다, 인정보다 귀한 것이 있을라꼬 라고 하는 데서 가장 대표적으로 방언을 사용하고 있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 시는 경상도 사투리를 사용하여 만술아비의 어떤 소박한 정서를 사실적으로 드러냄으로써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을 진솔하게 드러내고 있으며, 망자인 아버지와의 대화를 통해 삶과 죽음을 초월한 공감과 소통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 지금까지 우리는 박목월 시인의 만술아비의 축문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us. Fast money don't slow.